이게 지금 이제 이게 연식이 아마 1989년식이나 뭐 90년식인 것 같은데 89년식이 맞을 거예요. 근데 이제 너무 지저분하고 도장도 그냥 붓으로 떡칠을 해놓고 좀 까낸 다음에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우선 전체적으로 이제 외관을 지금 까고 있어요. 다 까고 이제 뭐 먼지 같은 거 싹 다 닦은 다음에 이제 뭐 제대로 이제 도장하고 뭐 전체적인 거 기계적인 것도 이제 다 하려고 하는데, 이게 여기에서 이제 쥐똥이 엄청 많네. 아우, 쥐똥 좀 봐 저거. 쥐가 똥을 엄청 쌌어요. 쥐가 이런 거 다 닦아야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도 이렇게 이물질들이 이렇게 많아요 이게. 그 다음에 이제 브레이크 캘리퍼도 안 좋은 것 같아요. 이것도 교환을 하고, 여기 전체적으로 다 싹 다 닦아야 되겠네 이게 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전체적으로 다 이게 먼지가 이렇게 많았는지 몰랐네 나는. 이게 이렇게 더럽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고. 일단 벨트 장력은 지금 봤을 때 괜찮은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런 부분도 안에가 지저분하네요. 그다음에 마그네트 같은 경우는 이제 괜찮아 보이는데 그래도 먼지가 막 쌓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 좀 전체적으로 요런데 부분, 요거는 지금 이제 다 얼어붙어 가지고 요거 다 긁어내고, 이런 라인, 호스 라인 같은 거 싹 다 갈고, 이런 거 다 갈고, 그 다음에 절삭유 펌프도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이것도 그냥 새 걸로 갈아버리고, 전체적으로 싹 이렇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 전체적으로 싹 다 까내고, 우선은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싹 까내는 게 우선 첫 번째인 것 같아. 싹 까내는 거 우선은 싹 다 빼고 싹 다 완전히 싹 다 긁어내는 게 첫 번째 임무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그 볼트 같은 거나 와이퍼를 다 싹 교환하는 거. 볼트나 와이퍼 같은 걸 싹 교환하고, 안 좋은 볼트는 이제 새 걸로 다 교체를 해버리고, 그 다음에 핸들 같은 거 이런 것도 안 좋으면은 뭐 좀 교환하고, 다이얼 같은 것도 좀 교환하고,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이렇게 교체를 하고, 그 다음에 이게 명판이 없어요. 명판도 없고, 그 다음에 스위치류 같은 것도 뭐 좀 여기 거는 이제 다 눌러 붙어 가지고 좀 그렇고, 그래서 좀 그 정도 하고 안에 다 싹 청소하고 하면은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. 싹 청소하고 정리하고 하면은 괜찮아질 것 같아요. 근데 우선은 시간이 많이 걸리겠네. 근데 시간이 많이 걸려도 뭐 어쩔 수 없어요. 그만큼 연식이 오래됐기 때문에 손이 많이 갑니다. 그래서 뭐 맨날 이거를 잡을 수는 없어요. 맨날 잡을 수는 없는데 그냥 하루에 한 시간만, 하루에 한 시간만 <laughs> 세워라 내워라 그냥 하는 수밖에 없어. 또 딴 것도 뭐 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조금씩 조금씩 이제 해보려고 합니다.